오늘부터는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에 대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이 차 선교 여행 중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자신들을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고 그곳으로 건너가 복음을 전합니다. 첫 번째 간 빌립보 성에는 자색 옷감 장사인 루디아를 만나서 가정교회를 세우고 복음의 열매를 맺는 기쁨이 있으나 감옥에 갇히게 되어 그곳을 떠나 데살로니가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삼 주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복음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기부인들도 바울과 실라를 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역시 그곳에서도 유대인들의 박해로 베레아와 아덴을 거쳐 고린도에 머물며 사역을 하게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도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하여 위로와 주의 날에 대한 말씀을 전하는데, 특별히 두 번째 쓴 편지인 데살로니가 후서는 예수의 재림의 날에 대하여 잘못된 생각을 가진 자들에게 책망의 말로 바른 교훈을 줍니다. 첫 번째 단락 보겠습니다. 박해와 환난 중에서 인내로 믿음을 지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동역자 실라와 디모데가 함께함을 알립니다. 두 번째 편지의 인사말이 첫 번째 편지의 인사말과 거의 같지만 두 번째 편지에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아버지라는 표현으로 핍박, 핍박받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아버지이심을, 그리고 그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임함을 명확하게 알리고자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려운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소망을 잃지 않기 위함이죠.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바울은 박해와 환난 중에서도 인내하며 풍성한 사랑을 서로 나누는 그들의 믿음을 여러 교회에서 자랑한다고 그들을 격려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믿음 생활을 하면서 인내와 믿음으로 이겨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환난을 안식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공의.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받고 있는 고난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며 그 나라를 위하여 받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라고 말합니다. 즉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통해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훈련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모든 성도들에게는 고난이 있게 마련임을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도 말씀했죠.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성도들에게 고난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하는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고난받는 성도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은 아니에요. 성도로 하여금 환난을 받게 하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환난으로 갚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환난 받는 성도는 결국에는 안식으로 갚아주시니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처사입니다. 마지막 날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자들에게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가볍게 여기거나 믿지 않으므로 복음 전도를 차일피일 미루고만 있지는 않나요? 오늘 내가 복음을 전하여야 할 대상은 누구인가요? 구원을 위하여 항상 기도. 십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주 예수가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주 예수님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아름답고 찬란한 영광으로 인하여 놀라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그 영광을 바라며 고난받는 것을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도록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우리들에게 소망과 용기를 줍니다. 그뿐 아닙니다. 그들이 구원받은 합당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바울은 늘 중보하는 것을 음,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선한 행위와 믿음의 역사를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 아니라 지금은 핍박과 박해의 시간을 지내고 있지만 마지막에는 주 안에서 그들도 영광을 받게 될 것을 바울과 동역자인 실라와 디모데는 항상 기도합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은 바울이 핍박받는 데살로니가 형제들에게 이와 같은 소망의 메시지로 고난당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잘 이겨내도록 격려의 인사말을 하는 것입니다. 고난 뒤에 오는 하나님의 영광은 그 어떤 것으로도 비길 수 없기 때문에 그 소망을 잃지 않는다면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인내하며 넉넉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바울 역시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를 건너갔지만 계속해서 고난의 연속 가운데서 오직 믿음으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고난이 성도들의 믿음을 자라게 하며 복된 구원의 길로 인도함을 확실히 알고 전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해야 함을 알면서도 고난받는 것이 두려워 미루고만 있는 것은 없나요? 믿음으로 뛰어넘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알게 한 것은 무엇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데살로니가 형제들은 바울이 한밤에 도주시킬 정도로 핍박이 심한 곳이었으나 그곳의 형제들은 도리어 인내하며 믿음이 더욱 자라고 서로 풍성한 사랑을 나누며 꿋꿋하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자라났습니다. 이처럼 성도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되는 것이기에 앞으로 내게 일어나는 원치 않는 일들일지라도 훈련의 도구로 알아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고난이 다가올수록 더욱 주를 믿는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고 온전히 주님 의지하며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